저는 오늘 당 대표직을 사퇴합니다. 그리고 조원진, 이장우, 최연혜, 유창수, 박완수 최고위원님들께서도 저는 저와 함께 최고위원직을 오늘 사퇴하기로 했습니다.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아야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지금 같은 이런 비상한 시국에 정우택 원내대표 체제가 새롭게 출범한 만큼, 출범한 만큼 모든 체제를 새로 출범한 정우택 대표 체제로 바꿔서 새누리당이 완전히 새롭게 시작하고 국민이 원하는 방향으로 새롭게 변화되기를 바라는 염원에서 뜻을 모았습니다. 그동안 국민과 당원 여러분들께 본의 아니게 심려를 끼쳐드린 점들은 용서를 구합니다. 그리고 넓은 마음으로 항상 이해해 주시고 도와주시고 격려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화합과 단합, 새로운 출발을 하려고 하는 이런 마당에 아직 의견들이 많이 수렴이 되지 않은 상태 속에서 대표가, 물러날 대표가, 물러날 대표가 비대위원장을 말하자면 추천을 하는 것은 좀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느냐라는 의견이 많았고, 제가 그 의견을 수렴을 하기로 그렇게 했습니다. 윤리 문제도 저는 어, 오늘 그 우리 말하자면은 새 지도부가 넘기되 굉장히 좀 어, 바람직한 방향으로 어, 해결해 나갈 거라고 봅니다. 아, 저희들은 소속 의원으로서 어, 어, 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 의견을 제시할 수 있으면 하겠습니다.